익산의 백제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해 민관 협약이 오늘 체결됐습니다. 익산문화관광재단과 국립익산박물관, 원광디지털대학교는 백제유적 교육 콘텐츠 개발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게 됩니다. 이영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익산문화관광재단 이 층 회의실. 익산문화관광재단이 십일 국립익산박물관과 원광디지털대학교가 참여한 가운데 업무협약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백제왕도 익산의 세계유산 가치와 우수성 홍보를 위한 업무 협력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재단에서는 어, 간단히 얘기하자면 민관학, 그러니까 어, 지역의 그 주축인 원광대학교와 그 다음에 역사를 담고 있는 익산문화박물관, 그리고 또 저희 문화관광재단이 함께 힘을 합하면은 익산의 그 역사를 클로즈업 시킬 수 있는 에, 문화관광의 도시로서 발돋움하게끔 하는 그런 작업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백제문화 정체성 및 위상 강화를 위한 다양한 협력 사업 발굴 및 추진, 협력기관의 관련 행사 홍보, 학술 교류 및 전시, 세미나 개최 등 친선 교류, 교육 콘텐츠 개발 및 시설 교류 등에 관한 협력 등 다섯 가지입니다. 익산문화관광재단 문진호 대표이사와 국립익산박물관 최흥성 관장, 원광디지털대학교 김규열 총장 등이 참석한 이번 협약식은 익산 지역 백제문화 사업 수행을 위해 세 개 기관 이상 다자간 민관이 협력하는 첫 업무 협약입니다.
그 문화관광재단이 추진하는 음, 세계문화유산 축전 또는 서동축제를 통해서 어, 백제문화유산 또는 한복 같은 전통적인 우리의 가치를 어, 더욱더 널리 알리고 전파하는데 이 협업하는 데 주력할 생각입니다.
각 기관의 대표들은 백제왕도 익산의 정체성 및 위상 강화가 지역 경제 발전의 중요한 과제라는 데 뜻을 같이하고 상호 협력 방안 모색을 약속했습니다.
또 이제 관광과 축제와 또 이런 학교와 연결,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각종 프로그램들이 필요한데, 이번에 이렇게 또 어, 우리 저기 재단과 어, 디지털 대학교에서 큰 뜻을 같이 하게 돼서.
이번 협약을 통해 민관학의 협력으로 익산 지역 축제들의 더욱 내실 있는 프로그램 준비와 다양한 문화관광 사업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씨엔 뉴스 이영택입니다.